안녕하세요. 빛나는 곰튜브입니다. 자, 이번 주제는 베로베로. 제가 동남아 서버를 취미삼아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아니 글쎄 크리스마스 이벤트 공지가 떴어요. 동남아 서버는. 자, 어떤 이벤트냐, 놀라지 마세요. 우리나라 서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해자 이벤트. 가로우, 고케츠, 피닉스맨, 플래시 중에 백이십 뽑기를 하면 선택해서 무료로 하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. 자, 자세한 건 영상으로 보시죠. 아, 진짜 미쳤죠? 자, 우리나라 서버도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할 것 같은데, 뭐 블랙 티켓, 블랙 수리검, 뭐 제한된 의상, 뭐 이런 거 이벤트는 똑같이 할 것 같은데, 저 캐릭터 백이십 뽑기 하면은 하나는 그냥 공짜로 주는, 선택해서 가질 수 있는 저거를 우리나라 서버는 할까요? 제 생각에는 안 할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벤트만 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른 나라 서버는 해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는 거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